아무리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봐도 답이 없는 고민일, 고민이, 고민녀. 스트레스는 10,000원의 근원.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? 그래서 장영기 HP는 기존에는 가격 비교 시 자료를 따로 만들거나 일일이 각자의 사이트를 보여줘야 하는 불편을 스마트 세일즈 영업관리 부분에 가격 비교표를 활용해 간단히 해결했다는 것. 궁금한 건 못 참는다. 하지만 잘 모르는 건 마찬가지라고요. 매장에 정수기를 상담하러 온 고객. 이미 마음을 먹고 오셨는지 신속하게 청약서 작성하시는데 급한 전화가 걸려오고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이패드 영상에 관심을 보이는 고객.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잘 살펴봐야 고객에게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것. 그런데 뭔가 부족해, 부족해. 아이패드 사용자들은 페이스타임이라는 어플을 이용해 화상통화가 가능하다. 하지만 와이파이가 있는 곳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니 잊지 말도록. 출근한 지 한참 지난 시간. 하지만 아침부터 HP는 고민이 많다. 오늘의 스케줄을 메모하기도 제품 정보를 자세히 외우기도 벅차다 벅차. 예를 들어볼까요? 한상호HP는 AP-1008CH의 경제성을 설명한 후 APM1510FH가 가습 청정기 초미세 항균 가습으로 실내 전체를 고르게 가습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였다. 단지 판매자로서뿐만 아니라 직접 제품을 사용하는 실사용자 입장에서 느낀 점과 장점을 설명해 고객의 제품 선택을 도왔다는 것. 멤버십 약정 할인 제도를 이용할 경우 최대 25%가 할인된다는 점을 강조. 고객이 한 번에 두 대를 계약하는 쾌거를 이루었다는데. 홈플러스 가전 매장에 가면 웅진코웨이 전용 아이패드가 실시간 광고로 손님을 모은다. 한상호HP가 찾은 이곳은 한 가공공장. 그러나 영업 인생에서 작은 난관에 부딪히게 되고 이미 이 회사에는 정수기의 비데까지 설치돼 있었던 것. 하지만 이에 포기할 한상호HP가 아니다. 적어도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직접 찾아가 개인적인 담소를 나누던 중 사장실 전용 정수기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듣게 된다. 때는 이때다. 아이패드 카탈로그의 제품 설명서를 활용, 비용 면에서 렌탈보다는 일시불을, 게다가 자체 실시하는 12개월 무이자 할인제를 제안해 결국 얼음 정수기를 판매하는 데 성공하는데.
계산기 어플의 활용법. 제품의 가격 때문에 고민하는 고객이라면 일시불 혹은 렌탈에 가입할 경우 월 얼마의 금액이 지출되는지를 비교한다. 한눈에 가격이 확 보이니 계약은 속전속결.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. 고민하고 또 고민한 끝에 한상호HP는 드디어 아이패드의 달인이 되었다.